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오늘이 그 뭐 월요일인데요. 내일 아침 기온이 영상 사 도까지 떨어집니다. 이게 바람소리 보세요. 굉장히 보세요. 대단합니다, 지금. 저희들 고층이에요. 고층인데 내일 아침 첫, 첫 추위, 아이고, 아, 보실까요? 저, 저, 저희, 저희 아침, 저희 집 베란다입니다. 베란다에서 난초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지금 요거, 요거, 요것이, 요것이 보온, 보온, 저거 유리창에다가 저는 뽁뽁이를 이렇게 했어요. 뽁뽁이. 그 다음에 요걸 좀 이렇게 했다 이거야. 다이소 가면 사요. 다이소 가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줄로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냉이 안 맞으려고 보온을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온도계를 다 재봐야 돼요. 이해가 가시죠? 난초는 첫 추위에, 첫 추위에 냉에 다 맞아버립니다. 첫 추위에. 우리가 지금 저 목소리 이상하죠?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 그래요. 어제 저녁에 감기 몸살기가 약간 있어요. 이게 좀 첫 추위가 그래요. 사람도 똑같아요. 독감, 감기 걸리듯이 난초 첫 추위에 가버립니다. 아, 서반 아이 이뻐라. 아, 사몽 이뻐라. 아, 사몽 이뻐라. 아, 태극성 꽃대 올라온 거 한번 보, 보실까요? 어, 태극성 꽃대 한 대 올라, 올렸습니다. 이렇게 씌웠습니다. 물 줄 때는, 물 줄 때는 이 구멍, 이 구멍으로 안 들어가게 합니다. 구멍으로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아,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사몽 이뻐라. 아, 사몽 이뻐라. 사몽 이뻐라. 아, 사몽 탔어요. 여기 전진척이 타버렸어요. 햇볕 안 줬는데 타버린 게. 이게 약간 웃자라고 이러면 타버립니다. 이게 햇볕을 안 줬는데 이렇게 타버려요. 아, 여기도 탔네. 이게 가운난척이 때문에 그런다. 웃자라 가지고. 햇볕 없는 데다 줘도 타버렸어요. 올해 이 사몽 농사는 떡 개죽 썼습니다. 삼몽, 삼몽.
아, 서반 이쁘다. 태극선. 자, 이것도 태극선입니다. 자, 이렇게 내일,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 첫 추위가 지금 시작되는데, 모든 게 첫 추위가 냉해 다 맞아버립니다. 특히 하우스 난초, 하우스 난초, 옆불태기 그 바람, 보온 덮개 없는 거 냉해 싹 다 맞아버립니다. 이 냉해를 맞으면은 그 다음 봄 한 사월 달에 살살 나타나고요. 이 년 후에 싹 녹아서 다 죽고 다 뒤져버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잎끝이 타요. 빗자루 몽당처럼 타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샤슈 물에다가 뽁, 볼록이 있잖아요. 뽁뽁이 하고 보온덮개를 이렇게 했다 이겁니다. 이렇게 사다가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인가 얼마인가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대여섯 개 사면 이렇게 돼요. 저희 집이 고층이에요. 한번 다시 보실까요? 이거 보세요. 바람 부는 거 보세요. 무섭게 붑니다. 지금 바람이. 저희 집이 이십 점 구 층이에요. 그러면 바람이 지금 엄청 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지금 첫 추위가 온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온덮개 해야 합니다. 아, 서반 이쁘다. 아, 볼수록 이뻐 죽겠네. 아, 사몽 이뻐라. 아, 사몽 이뻐라. 이거 선물 받았어요. 새끼 차가지고 다, 다 갚아야 돼요. 내가 남한테 나는 선물 받은 거 다 갚습니다. 저는 남한테 이만한 것만 해도 군실에서 못 살아요. 내가 갚아야지. 사몽. 이거는 사몽인데 타버렸어. 이 끝이 탔잖아요. 이렇게. 전진쪽이 타버렸으니 뒤쪽도 살살 타. 햇빛 안 줘도 타버리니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뭐더라? 연패 안, 안 보이네. 이거 후역에다가 까닥지 아주 염력이 두껍고 아주 영감하고 씩씩합니다. 지금. 자, 태극선. 태극선 꽃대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아차, 이뻐라. 태극선 한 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물 줄 때는 저곡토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저곡토. 저곡토. 그리고 수태로 해도 되고, 커피봉지로 이렇게 씌워도 됩니다. 은박지로 씌워도 되고요. 꼭 이렇게 씌울 필요는 없어요. 난초사랑입니다. 내일 첫 추위, 네, 첫 추위 굉장히 첫 추위에서 냉해 오십 퍼센트 다 맞아버립니다. 철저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난초사랑입니다.